그 작업 구상을 위해서 그 광교 호수공원을 거닐었는데 그때 그 상당히 그 여유롭고 평온한 어떤 그 한가로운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오후에 그 따스한 햇살도 상당히 좋았고 특히 그 햇살을 받아서 눈부시게 빛나는 그 갈대들이 무척 인상 깊었는데 마치 그 물빛이 흔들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신작은 그런 자연의 어떤 그 한가로운 그 한아한 그런 느낌과 따스한 기운들, 그러한 색채들을, 그런 빛깔들을 한번 담아보고 싶었습니다. 물성의 관계에서 오는 그 작용의 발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한지의 그 중첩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그 형상들이 다시 그 반투명 한지의 막을 통해서 비춰지는 그 옛날 그 구작이나 자연물의 중첩을 통해서 만들어진 형상들이 그 비단이나 망을 통해서 비춰지는 이번 신작이나 이 둘 다 모두 그 물성의 관계로 인해서 그 작용하는 그 발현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. 한지나 비단, 어떤 그런 자연물들, 이러한 물성들이 서로 그 관계의 작용으로 인해서 또 그 물성의 작용으로 인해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떤 그 본질에 가까운 어떠한 것으로 발현이 된다라고 보는 것이에요. 그래서 그 여백이나 형상이나 어떤 그런 자연물들, 그러한 것들이 서로 중첩된 그런 관계를 통해서 어떤 무늬들을 만들어내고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그 씌워지는 그 반투명 한지나 그 비단의 어떤 그런 물성을 통해서 그 작용하는 지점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형상 너머의 어떤 실상을 우리가 느끼고 그 본질을 마주하고자 한다는 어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